안녕하세요. 읽어주는 송파소식 유미라입니다. 푸른 용의 해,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힘차게 도약하는 한 해 되시길 바라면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송파에는 어떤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민선 팔 기가 출범하고 두 번째 새해를 맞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도 살기 편한 도시, 풍요로운 도시, 문화체육의 도시, 교육 창달의 도시, 명품 도시 송파를 육십육만 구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원하시는 일들이 다 이루어지는 한 해 되시길 기원합니다. 송파구의 올해 예산이 지난해에 비해 삼백삼십일억 원 늘어난 일조 이천팔십삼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복지, 보건, 안전, 교통, 환경, 교육, 일자리, 문화관광 분야별로 적재적소에 지원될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송파가 여러분의 다짐을 응원합니다. 이천이십사 갑진년 새해, 구민들이 직접 보내주신 새해 다짐으로 건강, 공부, 여행에 관한 다짐들이 눈에 띄었는데요. 목표하신 일 잘 실천하셔서 꼭 이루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송파 새해맞이 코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십이월 삼십일일 이십삼 시 삼십 분부터 석촌호수 동호 중앙무대에서 이천이십사 송파구 카운트다운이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청룡의 해, 새해를 송파구 몽촌토성 망월봉에서 함께하세요. 첫 아침의 희망찬 기운을 통해 모두가 행복한 새해를 맞이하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신년 인사회가 일월 구일 오후 세 시 롯데월드몰 구 층 롯데 콘서트홀에서 개최됩니다. 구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송파구 이렇게 달라집니다. 어린이집, 유치원, 원어민 영어교실 교육 대상을 현 오 세에서 사 세까지 확대하여 공교육을 보완합니다. 인허가 민원 원스톱 서비스를 확대 운영합니다. 서비스 대상을 확대하여 창의, 혁신, 공정의 행정을 지속할 예정입니다. 부모급여를 확대 지원해 아동 발달 특성을 고려한 다양한 돌봄 수요를 충족시키고 건강한 성장 발달을 지원합니다. 삼전 근린공원 공영주차장이 상반기 중 완공되어 인근 지역 주차난을 해소합니다. 지상에는 지역 주민을 위한 주민 친화공원이 칠월에 조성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송파구 알림 게시판 송알송알 코너입니다. 코로나십구 방역 대응체계 개편에 따라 보건소 코로나십구 선별진료소 운영이 일월 일일부터 종료됩니다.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김난도 교수 명사특강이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사 송파 그 중심에 서다라는 주제로 일월 이십일 토요일 열 시 송파 청소년센터 대강당에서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송파 청소년센터 또는 아동청소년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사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에 많은 분들이 마음을 더해주고 계신데요. 후원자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모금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사일까지 이어집니다. 어려운 이웃을 위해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갑진년 새해 여러분의 꿈과 목표가 현실이 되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길 바랍니다. 추운 날씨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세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